자, 지난 시간에는 파일 입출력에 사용되는 파일 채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채널 기능. 자, 말씀드렸듯이 채널 기능은 파일과 지금 배우는 네트워크 연동 시 사용됩니다. 이번에는 네트워크 연동 시 사용되는 채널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SocketChannel과 server socket 채널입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우리 파트 1에서 네트워크 부분에서 학습한 클라이언트와 서버 연동 시 사용하는 클래스, 소켓 클래스와 서버 소켓 클래스에 대응되는 채널 클래스들입니다. SocketChannel과 server socket 채널 등장 배경입니다. 기존 소켓이나 소켓을 이용한 IO 작업의 최대 단점은 accept method 호출 전까지는 모든 thread가 blocking 상태에서 대기합니다. 그러니까 자, 우리 네트워크에서 실습했듯이 자, 서버가 실행되고 있고 클라이언트가 요청을 하면 서버에서 서버 프로그램 실행 시 서버 프로그램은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받기 전까지는 서버에서 실행되는 모든 thread는 blocking 상태, 즉 대기 상태에 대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클라이언트가 요청해서 accept method 호출 전까지는 서버에서 대기하고 있는 모든 thread는 어떠한 작업도 수행하지 않고 대기 상태에 머무릅니다. 자, 그러니까 프로그램적으로는 어떠한 작업도 하지 못하니까 비효율이 발생합니다. 자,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한 게 소켓 채널입니다. 자, 소켓 채널을 사용하면 non-blocking 상태로 네트워크 입출력 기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뒤에서 이제 멀티 채팅 기능에 소켓 채널을 사용해 보겠지만 소켓 채널을 이용하면 요청을 하면 소켓 채널이 클라이언트와 연동해서 작업을 합니다. 그 외 다른 thread는 지금 non-blocking 방식으로 동작하니까 다른 thread도 실행 상태에서 자신의 작업을 수행합니다. 자, 서버 소켓 채널은 기존의 서버 소켓과 다른 점은 non-blocking 모드로 동작합니다. 그러니까 소켓 채널이나 서버 소켓 채널은 non-blocking 모드로 동작하니까 기존의 소켓과 서버 소켓처럼 블락 상태에서 대기할 필요가 없으니까 네트워크 연동 시 좀 더 빠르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자, SocketChannel 객체 얻는 방법입니다. 소켓 채널에 오픈 정적 method를 호출해서 SocketChannel 객체를 얻습니다. 서버 소켓 채널 객체 얻는 방법입니다. 똑같이 서버 소켓 채널에 오픈 정적 method 호출해서 서버 소켓 채널 객체 얻을 수 있습니다. 뒤에 멀티 채팅 예제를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Selector 클래스입니다. 자, Selector 클래스 기능입니다. 지금 여러 가지 좀 새로운 개념이 많이 나오는데 뒤에서 실습하는 소켓 채널과 서버 소켓 채널을 이용한 멀티 채팅 기능 실습 예제를 해보면 지금 설명하는 Selector 클래스 기능이라든가 이런 기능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각각의 기능에 대해서 가능한 한 이론을 충분히 숙지한 후 실습 예제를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서버 소켓을 이용해서 클라이언트 요청 처리 시 문제점입니다.
Blocking 모드로 실행되는 소켓 프로그램은 클라이언트가 접속하기 전까지 accept method에 의해서 blocking 상태에서 대기합니다. 방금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서버가 있고 클라이언트가 있으면 서버에서 서버 프로그램이 실행되면 서버 프로그램은 클라이언트가 접속 요청해서 accept method 호출 전까지는 모든 thread는 blocking 상태, 즉 대기 상태에 머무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온 방법이 다중 클라이언트 요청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multi thread 기능을 이용해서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 이런 식으로 새로운 클라이언트가 요청을 하면 또다시 accept method 호출 전까지는 모든 thread는 blocking 상태에 대기해야 되기 때문에 기존에 접속한 클라이언트와 연동하는 thread도 accept method 호출 전까지는 blocking 상태에 대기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런 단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multi thread로 동작하면서 각각의 클라이언트에 대해서 multi thread로 동작하면서 클라이언트 요청을 처리했습니다. 자, 우리 앞에서 thread 심화에서 했듯이 multi thread로 동작해서 기능을 처리할 경우 문제점, 클라이언트가 증가할 경우 각각의 클라이언트마다 thread가 생성되므로 서버에 부하를 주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접속자 수가 갑자기 폭증하거나 많아질 경우에는 thread 수가 갑자기 증가해서 서버에 부하를 주게 되므로 접속자 수가 많은 대형 시스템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도입된 게 SocketChannel과 ServerSocketChannel을 이용해서 각각의 클라이언트들의 요청을 non-blocking 모드로 처리합니다. 자, Selector의 장점입니다. Non-blocking 방식을 이용해서 클라이언트 요청을 처리하면 accept나 read method 호출 시 더 이상 blocking 되지 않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켓과 서버 소켓의 단점을 보완해서 나온 게 SocketChannel과 ServerSocketChannel인데 SocketChannel과 ServerSocketChannel은 non-blocking 방식으로 동작하니까 더 이상 accept나 read method 호출 시 다른 thread가 blocking 되지 않습니다. 자, Selector를 이용해서 특정 클라이언트 요청을 처리하는 채널을 지정해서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multi chatting 실습을 하면 각각의 클라이언트 요청을 처리하는 소켓 채널을 생성해서 요청 처리 시 각각의 채널을 Selector에 대응해서 사용하면 또다시 동일 요청 시 Selector가 지정한 채널을 가지고 와서 요청을 처리함으로써 blocking 상태에 머무르지 않고 각각의 클라이언트 요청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설명드렸는데 multi chatting 기능을 실습해 보면 어떤 의미인지 알 수 있습니다. Selector입니다. Selector 객체 생성 방법입니다. Selector 클래스를 이용하면 클라이언트 요청을 처리하는 채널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방금 설명드렸습니다. Selector 클래스에 오픈 정적 method 이용해서 Selector 클래스 객체 얻어와서 Selector 객체에 대응되는 채널을 지정해서 동일한 요청 시 Selector 객체를 이용해서 지정한 채널에 접근해서 요청을 처리합니다. 실습에서 알아보겠습니다.
각각의 채널에 대해서 Selector 객체 생성해서 Selector 객체에 대한 채널을 지정했으면 자, Selector를 등록해 줘야 됩니다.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Selectable 채널 클래스에 register method를 이용해서 등록합니다. Selector를 register method로 등록을 하면 해당 selector에 대한 고유 selection key를 리턴 받습니다. 자, register method 형식입니다. Register method 등록할 Selector 첫 번째 매개 변수에 지정합니다. 두 번째 매개 변수는 각각의 selector가 지정하는 채널에 대한 요청 작업을 상수로 지정해 줍니다. 뒷부분에서 multi chatting 실습을 하면 각각의 지정하는 상수가 어떤 의미인지 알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매개 변수는 등록할 Selector 객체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 매개 변수는 클라이언트 요청 시 해당 selectable 채널이 어떻게 동작할 것인지 설정 옵션입니다. Register method의 설정 상수들입니다. OP accept 서버 소켓 채널의 연결 수락 작업을 의미합니다. Selector가 지정하고 있는 채널이 서버 소켓 채널이면 당연히 옵션 상수는 OP accept로 지정합니다. Selector가 가리키고 있는 채널이 소켓 채널인 경우 OP connect로 지정하면 클라이언트가 연결 작업 요청 시 해당 selector가 가리키고 있는 채널을 가지고 와서 사용한다는 의미입니다. 자, OP read, OP write는 각각의 소켓 채널의 데이터 읽기 작업, 데이터 쓰기 작업 요청 시 지정한 selector가 가리키고 있는 소켓 채널을 가지고 와서 작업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런 작업을 위해서 미리 register method를 이용해서 Selector 등록 시 각각의 작업에 대한 상수를 지정해서 미리 등록하는 겁니다. 등록한 Selector 객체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Selectable 채널에 등록된 Selector 객체를 사용하려면 select method를 호출해서 사용합니다. Select method를 호출하면 selectable 채널에 등록된 Selector 객체들의 작업 수행을 준비한 후 작업 수행이 준비된 Selector 객체 수를 의미하는 값을 리턴합니다. Multi chatting 실습 시 소스 코드 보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는데 자, 지금은 가능한 만큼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서버가 있으면 클라이언트가 요청을 하면 클라이언트가 요청 전까지는 서버의 모든 thread는 대기 상태, 즉 blocking 상태에 대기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하면 서버 프로그램은 select method를 호출합니다. 호출을 하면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처리할 채널은 selectable 채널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등록된 채널이 지금 대기 상태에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해서 select method 호출하면 처리할 수 있는 채널을 수행하는 thread가 깨어납니다. 자, 그러면 깨어난 후 클라이언트 요청에 대해서 작업 준비를 수행합니다. 자, 그러면 method는 최종적으로 클라이언트 요청을 처리할 수 있게 준비된 Selector 객체 수를 리턴합니다. 자, 지금은 전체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뒷부분에서 코드를 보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select method 호출하면 클라이언트 요청에 대한 작업 수행을 할 수 있는 select 객체의 수를 리턴하는데 select 클래스에 selected keys method 호출하면 각각의 채널에 할당된 selected key 클래스입니다. 클래스 객체를 hash set에 저장해서 리턴합니다. 자, 그러면 hash set에 저장된 selected key를 가지고 와서 클라이언트의 요청에 대해서 우리 앞에서 설정한 각각의 상수값을 체크해서 클라이언트 요청이 접속 요청이다 이럴 때는 OP accept를 가지고 있는 select 객체가 가리키고 있는 채널을 가지고 와서 클라이언트 요청을 처리합니다. 반면에 클라이언트가 메시지를 송신했으면 당연히 OP reader니까 OP reader를 가지고 있는 select 객체가 가리키고 있는 SocketChannel을 가지고 와서 클라이언트가 전송한 메시지를 받아서 다시 다른 클라이언트한테 전송하는 작업을 수행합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연동 시 사용되는 SocketChannel과 ServerSocketChannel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일단은 이론만 설명하니까 좀 어려운 것 같은데 멀티 채팅 기능을 SocketChannel, ServerSocketChannel 그리고 Selector를 이용해서 구현해 보면 어떤 의미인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